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지벡 한번 잡아드릴 거예요. 자, 지벡이 지금 이제 횡보를 아직까지는 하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지벡이 이거부터 좀 반전이 시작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자, 우선 트위터 보시면 이제 게임의 시간이다. 지벡 블랙카드는 유월 칠일 금요일 오전 열두 시에 먼저 출시가 되고 있는 거고, 사전 주문한 사람들은 이미 지벡 블랙에서 액세스 할 수 있다. 특히 얘네가 마스터카드가 제공하는 무제한의 재충전까지 이룰 수 있다. 즉 지벡의 브이씨 중 한 곳이 바로 이 마스터카드였던 거 다들 기억하실 거고, 보시면 자, 수수료가 약 일 퍼센트인 재충전 가능하고 무제한인 새로운 프리미엄 지불카드가 나왔다. 자, 그리고 살짝 한번 내려볼까요? 자, 바로 나왔던 게 이 핀테크 금융업계 리더 웹쓰리 선구자들과 돈의 미래 인터뷰는 통찰력 있는 토론과 도발적인 의견을 제공하며 큰 성공을 먼저 이루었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고, 핀테크와 금융업계 리더, 지금 지벡이 진출하고 있는 미국 시장에서 자, 바로 마스터카드 같은 이 기관급들을 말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지벡 자체가 정말로 이 사월달 오월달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정말 농담이 아니라 정말 그 이후 삼 분기에는 먹을거리가 가장 많은 알더블 테마의 대장이 되지 않을까, 제가 조금 더 긍정적으로 말씀드려보면서, 자, 제가 이번 영상에서 지벡이 앞으로 향후 방향성, 이제 유월달 플러스 삼 분기에 어떤 방향성으로 흘러갈 수 있는지, 자, 그리고 앞으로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서 여러분께서 좀 좋은 소식들이 있는지 전부 다 공개되니까 여러분 지금처럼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어진 기사가 바이낸스가 마스터카드를 통한 암호화폐 규모의 결제를 재개합니다. 자, 지금 이 마스터카드를 통한 암호화폐 구매 결제 재개인데, 그럼 이 마스터카드와 지금 누가 바로 이 지벡, 이 지벡이 바로 연관이 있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한번 내용을 살짝 보신다면 여기 있죠. 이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바이낸스가 마스터카드를 사용한 암호화폐 구매 결제를 재개한 것으로 전해졌다. 지난해 팔월 마스터카드와 비자, 자, 누구들이요? 다 지벡의 브이씨 중 한 곳이죠. 특히 바이낸스와의 파트너십 전면 중단하며 바이낸스의 해당 카드를 통한 암호화폐 금융은 중단된 바 있는데, 다시 한번 지금 추후 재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거는 지벡코인 자체도 꽤나 좋은 호재로 작용하지 않을까 한마디 말씀드려보면서, 단지 걱정되는 건 지벡이 너무나도 박스권 만들고 횡보하고 있다 보니까 여름기에서 비트가 다시 한번 칠십일 케이 올라오더라도 많이 불안하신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여러분께서 이 포기할 구간 절대 아니라고 한번 설명드려보고 싶고, 저희가 지금 이제 머리가 이제 좀 병원 갔다 오다 보니까 몸이 좀 많이 안 좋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목소리 좀 울리실 거예요. 그래서 이 점만 좀 양, 이제 양해 부탁드리겠고, 저희가 지벡코인 홀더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떤 거 먼저 준비드렸냐. 자, 저 김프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계좌복구 프로젝트 삼 기방입니다. 자, 보시면 제가 실시간 코인 이슈라 그래가지고 제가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전부 다 많이들 잡아드렸고, 저희가 지금 보시면 이제 오전에 한번, 오후에 한번 이 실시간 코인 이슈, 뭐 해외 이슈 전부 다 잡아드려요. 그래서 하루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읽어보시면 도움되는 것들 제가 잡아드렸고, 최근에 뭐 팬들 잡아드려서 구십팔 퍼센트 잡아드렸고, 지벡과 연관있는 온도 파이낸스 뭐 칠십육 퍼센트, 오리진 프로토콜 저희가 육십이 퍼센트, 이외에도 아발란체, 뭐 에이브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잡아드려서 저희가 잡아드리고 있는 건데, 이제 유월달은 저희는 조금 더 큰 수익으로 올라갈 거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복구라고 문자가 들어와요. 그러면 제가 종목, 진입가, 손절가 비중까지 한 번씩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께서 단기간 수익 볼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직접 도와드리는 건데, 혹시라도 내가 이런 소통방 그리고 이런 수익이 먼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자, 공일공 육육일구 팔오사팔 지금처럼 이 복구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제가 도미넌스 보면서 지금 정말로 이제 여러분께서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도미넌스와 함께 시장에서 여러분께 좀 한마디만 저희가 몇 마디 해드리고 싶은데, 자, 보시면 우선 제가 이제 텔레그램 방에다 이런 말을 먼저 해드렸어요. 신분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기회였다. 자, 유월달 팩트만 제가 먼저 알려드립니다 해주시면, 자, 위로 올리셔서 저희가 꼭 정독하시길 바라면서, 현재 고점을 retest하는 흐름에서 하단에 백조 원 이상의 지지라인이 형성되어 있다. 특히 on-chain 데이터상 육 년 동안 단 네 번만 발생했던 상승 국면에 들어가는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최근 시장 회복과 밈코인에 힘입어 시장에는 상승 원동력인 투기성 자금이 충분히 확보가 되고 있고, 이 고래와 기관 스마트한 투자자들은 이미 축적의 시기를 마무리하는 단계까지, 즉 하락론자는 관심을 먹고 살고 상승론자는 수익을 먹고 산다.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유일한 시기가 이번 유월달이라고 말씀드렸고, 저희가 지금 이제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운영도 해요. 여기는 이제 정말로 이제 초보자분들 좀, 그리고 내가 시장을 보기 좀 어렵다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뉴스, 자, 그리고 이슈 지표들 잡아드리면서 보시면 제가 이런 말도 한번 마지막으로 해드리죠. 자, 차질 없이 제가 이번 생태계 준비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고 있습니다. 자, 기대도 좋고 저는 자신 있으니까 말씀드렸고, 금요일 알려드린 저희가 이런 종목들 섹터 프로젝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하트 눌러달라고 해주셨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눌러주셨는데, 저희가 이제 이 갤러리 방에는 각 테마의 대장들 그리고 테마의 대장과 비교해서 좀 저평가돼 있거나 고점 대비 좀 하락했는 종목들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뉴스라든지 이슈, 저의 관점에서 그냥 설명드린 거기 때문에 물론 전부 다 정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왜 이 테마를 주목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이번 테마에서 어떤 것들이 이렇게 호재가 있는지 저 김프로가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리면서, 혹시라도 내가 소통방은 좀 불편하고 혼자서 내가 뉴스라든지 이슈들 그냥 무료로 공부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마다 이제 링크를 달아드려요. 어디에 달아드리냐? 자, 보이시죠? 저희가 최근에도 지벡 정말 많이 찍어드렸었는데 클릭을 하시고 여러분께서 여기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자, 더보기를 클릭하셨을 때 여러분께서 링크가 나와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입장 요청 바로 되시는 거고, 저희가 지금 위에 있는 번호로 지벡 또는 복구라고 주시면 저희가 문자와 번호 확인 후 입장승인 도와드리고 있고, 사칭 및 광고, 아예 금품 요구를 방지하기 위함이니까 레퍼럴이나 저희가 또는 금전적인 요구를 아예 하지 않아요. 보시면 여기는 정말로 뉴스라든지 이슈, 종목들 저희가 이제 좀 잡아드리는 곳이고, 혹시라도 내가 정말 이제 시장을 먼저 알고 싶다, 매매하기 전에 어떤 이슈가 있고 이 세력들, 고래들은 어떠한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지 알고 싶다 하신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좀 도움들 많이 받아간 곳이에요. 이렇게 여러 가지 지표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리고 있는 것이고, 저희가 이렇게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내가 궁금한 점이 있다, 내가 소통방이 아니라 이런 텔레그램 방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번호, 자, 공일공 육육일구 팔오사팔 지금처럼 복구죠. 지금처럼 께서 이 복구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벡의 먼저 차트 봐야겠죠. 자, 현재 상태의 지벡입니다. 자, 지벡은 정말 이제 바닥권에서 하방을 많이 했던 거 저는 이해합니다. 하지만 저는 두 가지의 기회가 있다고 봐요. 특히 이월달, 삼월달 이 지벡의 단기간 칠백 퍼센트 이상의 펌핑을 기대하셨던 분들은 저는 지금이, 자, 첫 번째 홀더분들의 입장에서 내가 물을 타거나 아니면 추가로 매매를 해가지고 평단가를 가장 바닥까지 낮출 수 있는 기회다. 한 번씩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 여러분께서 저는 지금은 내가 매매를 해보지 않았다. 내가 근데 차기 알더블유 대장들을 먼저 선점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온도파이낸스는 이미 날아갔죠. 자, 그러면 현재 온도파이낸스와 직접적인 파트너십 맺고 있고 결제 시장에서 가장 좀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지벡을 한 번쯤은 제가 여러분께서 매매를 해봐도 정말로 좋은 위치다. 한 번씩은 말씀드려보면서 혹시라도 제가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지벡은 이제 카드 출시가 오늘 자, 오전 열두 시입니다. 자, 더군다나 플러스 이제 지벡 카드가 출시가 되고 이것들과의 지금 파트너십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것은 뭐예요? 바로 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 자, 그리고 이더리움 기반의 이더리움 베이스 기반의 밈코인들과도 파트너십 나오면서 이 지벡 카드 다시 한번 airdrop까지 시작을 할 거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께서 지금 기회가 왔을 때 꼭 한번 잡아봤으면 좋겠다 말씀드려보면서, 제가 이제 몸이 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영상 좀 최대한 짧게 찍어드리고 여러 가지 종목들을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혹시라도 궁금하신 종목이 있다시면 댓글 여러분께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에 있는 종목들 확인해가지고 이렇게 분석 영상, 자, 그리고 어떤 호재가 있고 이제 이 분기 얼마 남았는데 이 분기에 어떤 먹을거리가 있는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댓글도 여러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